Made me feel like I was something important to you. Made me feel like I was something important to you. To you. To you.
안녕 잇섭스들, 미유입니다. 컬러를 빼둔 상태죠. 예. 어, 이제 뭐 할 거냐고. 보라색을 할 거라고. 육 호 파스텔 바이올렛 에뛰드 제품을 이용해서 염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재료는 Let, Let it go! 프로즌 다이소에서 산 이천 원짜리 빗, 그리고 라텍스 장갑 이렇게 이용을 해서 염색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탈색보다 컬러 넣을 때가 더 떨리는 것 같아. 이 제품은 이렇게 저는 안에 있는 거 택을 뜯어가지고, 뭔데? 색이 괜찮겠지? 이거 왜 이렇게 나오는 거야? 징그럽게? 이렇게 돌려가면서 저는 짜줬습니다. 지금 두 개 양을 짰을 때 어마무시하죠? 어디 보라공주가 돼볼까요? 시작합니다요! 음, 음, 근데 컬러가 음, 괜찮겠지? 괜찮을 거야. 일단 첫 번째로 도포를 할 때는 늘 그렇듯 거침없이 컬러 바를 때는 지금 머리카락이 상당히 약해져 있는 상태니까 너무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안 되는 데가 있어. 이렇게 하는 데는 막 끊어내려고 하지 말고 한 템포 쉬고 살살살살 달래면서 어이구 쭈쭈쭈 어이구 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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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되죠? 우쭈쭈 우쭈쭈. 컬러 예쁠까? 이제 와서 걱정하는 중. 아니! 예쁠 거야. 내가 누구? 다 된 애들은 이렇게 똥머리를 만들어줘요. 지금 생각보다 작업 속도가 빠르게 나오지 못하고 있어요. 생각보다 이 보라색이 좀 꾸덕해요.
다른 컬러 트리트먼트에 비해서 조금 꾸덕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. 이렇게 안 되면 또 우쭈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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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어. 근데 이번에 진짜 탈색하면서 진짜 약해졌어, 머리가. 아니, 아까 전에 귀걸이를 빼려고 이렇게 귀를 이렇게 했거든요? 근데 뭐가 똑 소리가 나더라? 귀걸이 빼면서 머리카락이 똑 하고 끊어졌어. 근데 컬러 트리트먼트 딱 하면은 머리 꽤 건강해져요. 이유는 몰라. 아무래도 이게 머리 겉에 코팅을 해주는 제품이라서 머릿결이 좋은 듯 느껴지게 만드는 것 같아요. 아, 내일 붙임머리 예쁘게 잘 나와야 될 텐데. 그래야 내 마음이 행복할 텐데. 붙임머리 예쁘게 안 나오면 어떡해. 그럼 나 너무 속상할 것 같아. 제가 또 보기와 다르게 잘 그런 거 말을 못해가지고 마음에 안 들어도 약간 아, 네, 괜찮아요. 약간 이러고 나오는 스타일이에요. 어머 어머 어머. 어, 우쭈쭈 우쭈쭈. 어머, 신기하게 얘네 우쭈쭈 우쭈쭈 하면은 말을 잘 듣네, 머리카락들이. 여러분들도 한번 할 때 해보세요. 이미 도포하면서 많은 시간이 지났겠지만 그래도 한 오 분 정도 컬러 방치를 좀 해줄게요. 도포하는 데는 한 1시간 정도 걸렸네요. 더럽게 오래 걸렸네. <laughs> 동백이 보고 싶은데 동백이 보기에는 오 분이란 시간이 너무 짧아. 머리를 감고 오도록 해보겠습니다. 짜잔! 머리 말리고 앞머리 너무 정신없어가지고 조금 다듬고 왔어요. 컬러가 약간 자주빛이 나는 보라색 컬러예요. 내일 붙임머리까지 하고 인트로 컷 찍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내일 봐요. 붙임머리 하러 왔어요. 매장 내부는 이렇습니다. 쑥쑥 빠지는 것 같아가지고 몇 개 안 남은 것 같은 거예요. 이 숱이 되게.
그리고 집에서 한번 해봤죠.
제거를.
어, 혼자, 혼자서 해봤는데 이렇게 똑 해가지고 싹싹싹싹싹싹 이렇게 하면니까 빠지더라고요.
오, 맞아요. 그렇게 빠진 거 맞아요.
응. 그래서 똑 뭐가 고무줄 같은 게 있어.
어떻게 하셨어요? 맞아요, 맞아, 맞아.
그러면 <laughs> 똑 잘랐, 잘랐어요. 근데 어, 어떻게 빼지 해서 이렇게 당겼지.
네,
<laughs> 직관적으로. <laughs> 난 모르니까 그냥 당겼는데 좀 빠지대요?
네.
그래서 어, 슬슬슬 빼가는, 빼져가지고 했는데 혼자서 제거를 했거든요.
이렇게 슬슬슬슬. 오, 네,
나 한 다섯 시간인가 여섯 시간 동안 혼자서 그거 제거했어요. 저는 제가 향신료 좋아하는 사람이라서 좋아할 줄 알았거든요.
네.
어, 못 먹겠어. 방구를 먹는 기분. <laughs> 방구를 형상화된 거를 먹는 기분이라서 너무 불쾌한 거예요.
정말 많은 얘기를 들었거든요.
네.
그냥, 그냥 두리안 먹었었던 분들한테 그냥 제일 웃겼던 게 그냥 하수구 냄새 난다. 그냥 막 그랬는데 <laughs>
<laughs> 방구를, 기체를 모아가지고 고체, 고체화시키면 두리안이야.
이게 이렇게.
지금 머리를 감고 나왔는데 머리를 감으니까 이게 뭐니? <laughs> 여기 똑같은 색으로 염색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제 머리색이 뭔가 회색기가 엄청 많이 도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이 회색기를 조금이라도 좀 덜해 보이게 하기 위해서 여기 위에다가 이 컬러를 좀 섞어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 섞어를, 이 컬러를 좀 위에 도포를 해주도록 할게요. 일단 음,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사용을 했거든요. 근데 꽤 많아요. 한 이 정도 돼요. 이거를 이용을 해서 겉부분 정도 좀 컬러를 다시 넣어주도록 할게요. 좀 이 컬러 맞을 것 같죠? 이 헤어라인 쪽이 그 뭐냐 <laughs> 꼬리 너무 이상 어이없이 어이없이 생겼는데 어, 헤어라인이 물에 되게 많이 닿는 부분이라서 쉽게 컬러가 빠지거든요. 그러니까 꼭 꼼꼼하게 헤어라인 쪽을 잘 해주셔야 합니다. 나 지금 사실 어떻게 해야 될지 감이 안 오거든요? 그냥, 그냥 칠하고 있어. 나 잘 모르겠다. <laughs> 이게 맞는 걸까? 뭐 오케이 오케이 하긴 했는데 엄청 얼룩질 것 같기도 하고, 근데 어찌됐든 아까보단 나을 것 같아요. 컬러가 대충 맞네. 미 머리를 말리고 왔어요. 어, 좀 어둡게 나오긴 했는데 아까보다 훨씬 낫죠. 그래도 톤이 어느 정도 맞은 느낌이에요. 어, 그래서 지금 이 정도로 나온 거에 <laughs> 만족을 하고 내일 그걸 완성 영상을 찍도록 할게요. 음, 너무 예쁜데 예쁜 만큼 정말 힘들다. 졸려. 근데 예쁘긴 예쁘네. 끝! 험난하다, 험난해.
Made me feel like I was something important to you. Made me feel like I was something important to you. To you. To you.